회사 근처에 국수집 체인점이 있어서 어제 점심으로 혼자 가서 칼만둣국을 시켰습니다. 남자 직장 동료와 몇 번 가서 동일 메뉴 시켜서 먹어본 적도 있는 곳이에요. 근데 픽업대에서 들고 오면서 얼핏 봐도 양이 적어 보이고 자리에 앉아서 제대로 볼 때도 확실히 이전과 양이 다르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냥 물가가 올라서 양이 조금 줄었나 보다 생각하고 먹고 있었어요. 다 먹어가는데도 배가 안 차서 공깃밥을 하나 시키러 픽업대 쪽으로 갔는데 다른 남자 손님이 시킨 칼만둣국이 픽업대에 올려져 있었어요. 근데 거기엔 만두가 5개네요. 칼국수 면발도 딱 봐도 수북하고 저는 3젓가락 정도 되는 양이었고 만두도 3개밖에 안 들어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픽업대가 주방이랑 연결된 구조라 안에 주방일 하시는 직원 아주머니가 계셔서 여쭤봤습니다. 저기 실례지만 이거 제가 시킨 칼만둣국이랑 같은 메뉴인가요?
네, 왜요?
아, 저는 만두도 3개였고 면도 적게 들어있어서요. 그래서 부족해서 공깃밥 추가하려고 하는데.
아니, 뭔 아가씨가 남자랑 똑같이 먹나? 그거 먹고 부족했어요?
네, 프랜차이즈인데 정해진 레시피 중량이 있는 게 아니에요?
레시피 있는데 그대로 주면 아가씨들 죄다 아깝게 남기고 버려서 융통성 있게 양 조절해서 나가요.
정해진 레시피가 있고 거기에 맞게 비용을 내는 거면 남기더라도 똑같은 양으로 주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공깃밥은 그냥 서비스로 드릴게.
아니, 그 얘기가 아닌데요. 이렇게 대화하고 점심시간이라 사람들도 많고 다들 쳐다봐서 더는 길게 얘기 안 하고 공깃밥 추가 없이 그냥 계산하고 나왔는데요. 막상 당하고 보니까 어떻게 후속 조치를 해야 하는지 멍해졌습니다. 다음부턴 제대로 대응해보고자 하소연 글 써봅니다. 저런 경우 제가 어떻게 행동하는 게 똑부러진 대응일까요?